아, 이거 바나나 우유를 아직 안 먹어가지고 가면서 다 마시면 될 것 같고. 준비 다 됐죠? 오케이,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한 잔이요. 네. 아, 날씨 죽이네. 어제 딱 이런 날씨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날씨는 오늘 좋긴 한데 좀 걱정인 게 어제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물이 좀 불어 있을까봐. 그래도 오늘은 저희 이제 계곡 전문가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네, 저희 작년에 계곡 유니버스 기억나시죠? 저분은 인스타에서 활동하시는 네이처맨님이라고 계곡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신 적 있을 거고, 그리고 울산물개님이라고 저한테 DM 주셨었잖아요.
맞아요. 작년에 처음에 유튜브 시작해도 되냐고.
네. 저희 오늘 계곡 유니버스의 창단식을 축하하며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건배 한번 할까요?
건배 한번 하고.
유니버스를 위하여.
네, 알겠습니다. 계곡 유니버스를 위하여.
위하여.
네, 그들과 함께 오늘 또 같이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심적으로 안정감이 굉장히 많이 들고, 오늘 가는 계곡이 진짜 전국에서 그냥 넘버원으로 위험한 계곡이거든요. 그래서 무섭기도 한데, 아, 이들과 함께하니 천군만마가 따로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요거는 어제 입었던 옷 두고, 그 다음에 안에 바나나 우유라. 아, 이게 좀 솔직히 들고 오는 재미가 좀 없더라고요. 원래 딱 들고 오면 여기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해서 꺼내 먹을 수 있는 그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두면 결국은 또 따뜻해질 거니까. 오늘 지금 가는 곳은 주차장에 모여서 다 같이 출발하는 거라서 굴구지 마을 주차장이라는 곳에 가야 됩니다. 자, 갑시다. 야! 너무 텐션 낮출게요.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후, 진정, 진정. 이럴수록 진정해야 된다. 놀러 갈 때 조심해야 된다. 떠나보낸 것도. 자, 지금 가는 곳은 이렇게 꼬불꼬불 길인데 차가 한 대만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길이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앞에서 차를 마주치면 옆에 세워서 이렇게 좀 곤란해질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바로 앞에 차가 이렇게 오면 깜빡이를 켜고 옆에 살짝 숨어 드리고, 아, 네, 조심하십시오. 네, 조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해드려야 되는 그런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아마 초보자분들은 오시기 힘들 수 있다. 그리고 어차피 <laughs> 오늘 가는 계곡 자체가 영상을 보시면 못 찾아오실 겁니다. 그냥 우리나라에 이렇게 생긴 계곡도 있구나 라고 정도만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거는 약간 영상으로만 봐주십시오.
야, 나 치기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하준아, 오랜만입니다.
Long time no see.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희 근데 굳이 여기서 만난 거 맞아요?
어?
굳이 여기서 만난 거 맞아요?
아, 여기서 차를 한 대만.
굳이 굳이 여기서 만나는 거 맞아요?
응. 아, 이거.
근데 오늘 돌 트레킹을 많이 하는 거죠?
형님들이랑 뛰내겠다.
네가 원하는 그 트레킹 하려면.
네. 제가 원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 원하진 않아요. 그냥 최대한 스무스하게 가고 싶어서.
아니, 이게 짧은 코스면 심하진 않아.
아, 그래요? 아, 그럼 오케이.
굉장히, 너 작년에 갔다 왔잖아.
아, 거기 그 코스 그대로예요?
거의 그 코스야.
근데 거기서 더 올라가는 거죠?
아니, 딱 거기.
아, 거기까지요? 아, 제가 지난번 갔던 곳이 용소예요?
그치.
아, 몰랐네?
네, 형님 갔던 거. 네.
아, 거기 똑같이 가는 거구나.
그래서 나는 이제 그렇게 가면 작년이랑 똑같이 되니까.
아, 네. 아, 그래서 저는 더 무서운 곳 가는 줄 알았어요.
아.
아니야, 거기가 <laughs> 제일 무서워.
아. <laughs>
거기보다 더 무서운 곳을 가려고?
그래서 저는 와, 이거 3명 뭉치면 이제 갈 수 있겠다.
아.
왜냐면 전 저기서 혼자 갈 때 좀 무서웠거든요.
아니, 좀이 아니야. <laughs> 엄청 무서운 곳이야.
<laughs> 무섭긴 했는데.
역시 우리 짬바.
아, 소개를 안 했구나. 여기 저희 계곡 유니버스 울산물개 하준입니다. 인사 한번.
한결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물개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울산물개 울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i! 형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입 유튜버 <laughs> 네이쳐맨 코리아의 네이처입니다. 아, 왜 이렇게 부끄럽냐.
아, 근데 이게 저도 거의 한 딱 6년 전에 그렇게 항상 소개를 했었는데, 야, 이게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저는 이제 자연을 사랑하는 네이처맨 코리아의 네이처맨입니다. 이렇게 친구 <laughs>
<laughs>
이거 뭐 봤다 이거.
잠시만, 나 아쿠아슈즈만 챙겨올게요. 잠시만요. <laughs> 이런 계곡 트레킹 할 때는 아쿠아슈즈가 필수긴 하거든요. 쓰레빠 신고 가면 무릎 다 깨집니다, 진짜로. 가봅시다.
아, 이거 봅시다잉.
아, 또 요런 코스가 있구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가족 단위라서 물놀이하고 이럴 만한 포인트보다는 그냥 아, 요런 곳이 있구나 정도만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항상 체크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열심히. 자, 우리 계곡 유니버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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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렇게 무리할 수가 있나.
물, 오로지 자연과 물.
그러니까요.
뭐 술도 한 잔 안 마셔.
야, 여기 술도 한잔하고 전부 다 물놀이 용품에. <laughs> Let's go.
<laughs> 청정지역.
아, 편하네, 이렇게 가면. 계곡 저 밑에서부터 걸어 올라가면 힘들던데.
제가 또 내려가는 게 약간 원시림 그 자체의 느낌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 냄새 좋네. 오, 형님! 근데 되게 스무스하게 형님 발이. <laughs> 오, 형님! 오, 조심, 조심. 잠시만. 다들 왜 이러십니까 갑자기?
오늘 흥분했다.
아, 그러니까. 진정, 진정.
아, 진짜 진짜 이럴 때 다시.
진정, 진정. 근데 이런 데는 저 혼자 했으면 못 왔어요. 곰 튀어나올 것 같은데요? 옆에 물 좋은데요?
잔잔한데?
예. 네. 아니, 어제 비가 왔는데 이렇게 잔잔하네. 여기가 원래 비가 많이 오면 위험한 곳이죠.
여기 이제 한국에서 내가 경험한 계곡 중에서 사실 제일 위험한 계곡. 우리가 이제 가는 용소라는 곳이 소용돌이 같이거든. 공기방울을 만들면 보통은 공기방울 올라간단 말이야.
네. 네네.
근데 여기는 공기방울 내려가.
어? 헐, 그런 거 처음인데?
여기 물길 따라.
물길 따라서. 아.
이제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 속사마을로 가시는.
소고마을은 없나요? 살짝만 체크하자.
선배님은 베리지 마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et's go.
Let's go. 야, 지기네. 야, 손 최고다, 하준아.
지금
어.
등산이 살짝은 필요한데 괜찮나요?
예.
아, 네, 혹시 얼마나 필요한가요? 뭐, 근데 갈만 하겠죠, 뭐.
여기 올라가면 이 언덕만 넘으면은 바로 그 용소 나오고.
아, 그럼 오케이, let's go. 어제 저 온천 쫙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지금 막 체력 좋습니다. 아, 사람이 너무 안 다니니까 맞죠? 형님, 제가 앞에 가겠습니다.
아, 아니.
제가 앞에서 거미줄 치고 가겠습니다, 형님.
근데 형이가 제일 뒤에 있네.
형님, 제가 가겠습니다, 형님. 제가 앞에서 다칠게요. <laughs> 괜찮네요.
그러니까 동그란 거.
야, 여기가 고라니 요 길 딱 보이네. 여기 길 보이나 혹시?
아, 이렇게 탁탁 올라갈 수 있네.
이렇게.
정말 무해하죠. 아주 좋습니다. 힐링 그 자체. 고라니 똥 보면서 야, 신기하다. <laughs> 야, 이거 고라니 길. <laughs> 아, 죽이네.
날씨가 그냥 완벽하다, 맞지?
예. 네. 저는 솔직히 오늘 좀 추울 줄 알았어요. 어제 추웠잖아요.
맞아요.
나도. 나 물 있어, 물 있어.
하준아, 물 마실래?
아, 저 물 있습니다.
아.
아, 보면은 용소가 이게 우와.
보자, 오늘 물살이 어떨지 한번 봅시다.
우와.
물살 조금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살아있네.
아, 여기만 좀 빡세서 제가 봤을 때 저 옆으로 돌아서 절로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
작년에 너 어디로 왔어?
네. 뭐 여기로에서 올라왔을걸요? 아, 지기네. 아, 그렇게 물살이 안 세서 다행이다. 내가 요 앞에서 돌아갔던 것 같은데.
조금 더 가야 돼요.
맞지?
저기 좀 더 가야 돼요.
또 등산을 하고 있네. 재현이가 이런 느낌이었을라나. 우와, 아니 수심 깊어 보이는데요? 저기가 저희 목적지 맞죠, 형님? 더 갈 건 아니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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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따라올 만한 코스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아, 여기 딱 봤는데 정말 가고 싶다 하시면 저희 울산물개나 네이쳐맨 코리아 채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냥 계곡 즐기는 느낌으로 왔으니까. 학소대.
네, 뭐 이런 곳이라고 합니다. 야, 저 앞쪽이 진짜 깊어 보이는데? 아, 이거 수심 체크 기계 안 들어갔다. 형님 뭐 수심 체크하는 기계 있어요?
나 다이빙 컴퓨터 들고 왔어.
아, 들고 왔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 궁금하네요. 야, 이거 쯔쯔가무시 걸리겠다. 야, 죽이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야, 분위기 죽인다. 오! 이거 뭐야?
왜?
아, 형님 발자국이구나. 아, 깜짝이야.
나도 진짜 곰발바닥인 줄 알았다.
맞죠?
와.
깜짝 놀랐네요. 어디 갔어더라고?
저기, 아까 셀카 찍을 때.
저기 소나무 있잖아요.
아, 야, 여기를 얼마 보려고 내가 학수고대 했는데.
저기가 학교돼요. 저 뒤쪽까지 한번 갔다.
아, 네.
아, 깊어요?
와, 이끼 보소.
아, 여기 위험하다고 했던 게, 저기서는 얕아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건너가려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급격하게 깊어집니다. 그래서 정말 조심.
정확합니다. Let's go, everybody. 좋다, 좋다. 하이, 하이.
와, 진짜 좋다.
야, 이게 계곡이지? 야, 하늘도 이쁘고 지금 막 날씨 최고네. 물도 다 다다이 좋고. 아, 끝이야.
지금 11시 20분이요.
1시간 정도 걸렸네요, 여기까지 오는데.
하준아.
하준이 그 뒤에 바로 옆에 물이끼 막 쫙 나와서.
우리 먼저.
무서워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 오, 야, 야, 야! 혼나! 아, 미안해, 미안해. 이런 장난 하시면 안 됩니다. 알죠? 그러면 깜짝 놀라서 혹시나, 예, 허우적 허우적 하다가. 야, 뭔가 기괴하냐?
뺐다 이거. 안 가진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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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모터보트를.
여기 살짝 그 덕풍계곡 느낌인데요? 이쪽 이 물색은.
맞죠?
아, 좋다. 형님, 여기서 물놀이 좀 하고 갈 거죠? 세팅합니다. 뭐 세팅이랄 게 별게 없는데 그냥. 아이씨, 홀덕이 여기 또 들어가 있었네. 야, 웃자냐, 젖었다. 마스크에 스노클까지. 하준아, 혹시 여기 수심 한번 재줄래? <laughs> 2.2m. 2.2m. 이야. 근데 내가 2.1m 정도 생각했거든. 비싸죠? 인간 수심 체크 기계 납신다.
저런 물이끼 무섭지 않나? 그니까 생긴 거 맞지? 좀 머리 빠진 사람 머리 같다. 여기가 제일 깊어 보이네, 맞지?
와, 깊다.
어. 오, 좋아. 물이 저렇게 아래로 흐르잖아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뒤로 빨려 들어갑니다. 여기 바로 와류죠. 이게 저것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뱅뱅 도는 것 같은데 중간에서. 과자를 요 안에 이거 왜
아니지.
네.
저 여기
이거 그냥 다 쉬어도 돼요. 많아요 안에.
와우.
자, 하준아, 이거 그냥 막 두고 다 먹자 이거 그냥.
와, 잠시만. 와, 안에 물 다 들어간대.
어? 방수가방에?
응, 그러니까.
소울리 거 보내줘야겠네.
아, 그러니까.
소울이 거는 살아있나?
저 아직 안에 그냥 막 멀쩡해서 뜨거워서 막 열기가 막.
아, 어쩐지.
아닙니다. 드라이 맡기 수준으로. 뭐? 야, 방수 가방이 아니네. 뭔데?
세탁기가.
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나.
이거는 홍차야, 홍차.
오. 편해. 야, 형님 발 접고 있죠 지금.
자,
너무 편한. 좀만 자다 일하겠습니다.
이게 물.
근데 이 방수 가방 자체가 튜브 형태로 타면 절대 안 됩니다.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생활 방수라 가지고 이렇게 타고 다니면 물이 혹시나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점은 또 유의해 주셔야 되고, 그래서 전자기 같은 경우에는 수건 같은 걸로 돌돌 싸가지고 넣어두면 제일 딱 안전하죠. 자, 저렇게 계곡 다닐 때는 최대한 이런 식으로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다녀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 할 때마다 손잡고, 그리고 이런 거 있을 때 미끄럽다 하면 몸을 눕혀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붙여서, 안 그러면 이 이끼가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자빠져요. 작년보다 물살이 세지긴 했다. 오! 봤나? 형님, 물고기 뛰어올라요. 예. 자, 예, 보세요. 오! 맞죠, 맞죠? 와우! 와우! 야, 하준아! 니 근본 있네. 근본 있네. 살아있네.
아, 잠깐만, 내 것만.
예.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형님. 자, 모드 체인지. 밑에 한번 봐봐. 물 밑에 봐봐. <laughs> 무섭지? <laughs> 아. 자, 여기서는 다들 오리발 착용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비가 와가지고 유속이 좀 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깊은데 저쪽에 진짜 깊은 데 있다. 여기가 좀 더 깊은. 여기가 가장 수심 깊은 구간이거든요. 오늘은 수심이 몇 미터일지. 뭔가 살짝 경북계곡 그 깊은 계곡 느낌이죠. 들어가 봅시다. 수심 체크. 비 올 것 같아요. 비 오기 전에 갑시다. 저도 귀엽나요? 죄송합니다. 이야, 죽이네. 저희 어디 갈까요 그러면? 이제 슬 목적지를 정하고.
나는 사실 어디든 좋긴 하다.
네.
너 동산 편한 대로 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딱 뭐 다 들어가 있네 뭐.
아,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네.
요,
괜찮나?
맛있다.
진득하게 죽이는데요?
어.
이야, 이거 뭐야?
부추. 이런 스타일 국밥을 처음 먹어봐.
맞지?
그러니까, 오, 와, 진짜 맛있는데?
예.
아니 이거는 뭐 새우젓 이거 넣을 필요가 없네.
맞아요.
형님, 여기 저 저장할게요. 저 저장 잘 안 하거든요. 여기 저장해야겠다. 저장한 목록이 제가 평생 살면서 30몇 개밖에 안 되는데.
아, 진짜?
네, 이거 저장해야겠다.
문 닫은 거 아니죠? 차가 아예 없네. 아, 아니 손님들이 하와이라서 너무 멀어서 못 오.
하와이에 도착했어요.
뭐 살다 살다 이런 일이 다 있네요. 목욕탕 두 탕 다 중지된 건 처음이네. 진짜 목욕합니다 이제. 아, 특등석 제일 좋은 걸로 예약했습니다 형님. 아, 예약 체크인. 냄새 좋다.
이거 오, 그거네.
야,
그 편백나무
오, 편백나무 냄새.
예.
냄새네.
아, 좋다. 아, 딱 세 개 해가지고.
오.
오, 좋은데요?
아니 형님, 저는 온돌방 예약하시길래 어디 무슨 민박 이런 데서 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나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진짜 이거.
우선 오늘은 제가 작년에 갔던 것보다 더 무서운 곳 간 줄 알았는데 똑같은 곳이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기는 어차피 찾아갈 만한 계곡은 아닌 거 아시죠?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정말 놀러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는 네이처맨과 그리고 여기 저희 울산 물개 하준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시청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는 또 좋은 포인트가 있거든요. 거기를 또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하면 저 알죠?
안녕.
지금 하나 둘 셋 단결!
오늘 안 맞네요 우리.
와, 자, 하나 둘 셋 단결!
<laughs> 단결.